안녕하세요. 아쌤이에요. 오늘은 past tense 었어요, 았어요 공부해요. Verb stem 아, 오 있어요. 그럼 았어요 말해요. Verb stem에 아, 오 없어요. 었어요 말해요. 하다, 하다예요. 하다는 했어요 change 해요. Verb stem 아, 오. 가다, 가 verb stem, verb stem에 아 있어요. 플러스 았어요. 다 drop. 여기 아, 아 두 개 있어요. 한 개 써요. 갔어요. 갔어요. 사다, 사 verb stem, verb stem에 아 있어요. 플러스 았어요. 다 drop. 아, 아 두 개 있어요. 한 개 써요. 샀어요. 샀어요. Verb stem 자. Verb stem에 아 있어요. 플러스 았어요. 다 drop. 아, 아 두 개 있어요. 한 개 써요. 잤어요. 잤어요. 타다 verb stem 타. Verb stem에 아 있어요. 플러스 았어요. 다 drop. 아 있어요. 아 있어요. 아 두 개예요. 한 개 써요. 탔어요. 탔어요. 오다. Verb stem 오. Verb stem에 오 있어요. 았어요. 다 drop. 오 플러스 아 같이 써요. 왔어요. 왔어요. 왔어요.
보다 verb stem 보. Verb stem에 오 있어요. 플러스 았어요. 다 drop 보았어요. 같이 써요. 봤어요. 봤어요. 받다. Verb stem 받. Verb stem에 아 있어요. 플러스 았어요. 다 drop 받았어요. 받았어요. 살다. Verb stem 살. Verb stem에 아 있어요. 플러스 았어요. 다 drop 살았어요. 살았어요. 앉다. Verb stem 안. Verb stem에 아 있어요. 플러스 았어요. 다 drop 앉았어요. 앉았어요. 주다. Verb stem 주. 아, 오 아니에요. 아, 오 아니에요. 여기 우예요. 플러스 었어요. 다 drop 주엇 같이 써요. 줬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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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다. Verb stem 뛰. 아, 오 아니에요. 위예요. 위 플러스 었어요. 다 drop 뛰었어요. 뛰었어요. 먹다. Verb stem 먹. Verb stem에 어 있어요. 아, 오 아니에요. 었어요. 다 drop 먹었어요. 먹었어요. 입다. Verb stem 입. Verb stem에 이 있어요. 아, 오 아니에요. 었어요. 다 drop 입었어요. 입었어요.
만들다, 만들 verb stem. Verb stem에 으 있어요. 아오 아니에요. 었어요. 다 drop. 만들었어요. 만들었어요. 웃다. Verb stem 웃. Verb stem에 우 있어요. 플러스 었어요. 다 drop. 같이 써요. 웃었어요. 웃었어요. 울다. Verb stem 울. Verb stem에 우 있어요. 플러스 었어요. 다 drop. 울었어요. 울었어요. 읽다. Verb stem 일. Verb stem에 이 있어요. 플러스 었어요. 다 drop. 읽었어요. 읽었어요. 마시다. Verb stem 마시. 이 있어요. 었어요. 맞나요? 다 drop. 여기 no final consonant예요. 이 있어요. 이 하고 엇 맞나요? 엿 써요. 마셨어요. 마셨어요. 스펠링 마셨어요. 기다리다. 기다리 verb stem 이 있어요. No final consonant예요. 플러스 었어요. 다 drop. 이, 엇 같이 써요. 스펠링 엿. 기다렸어요. 여기 스펠링 조심하세요. 기다렸어요. 기다렸어요. 쓰다. Verb stem 쓰. 여기 으 있어요. 플러스 었어요. 다 drop. 으는 으 special, 으 irregular예요. Vowel 맞나요? 그럼 으 drop. 쓰 플러스 었어요. 같이 써요. 썼어요. 썼어요. 썼어요.
듣다, 듣 verb stem 으 있어요. 플러스 었어요. 다 drop. 이건 디귿 irregular예요. 디귿 irregular도 vowel 있어요. 그럼 디귿을 리을로 change 해요. 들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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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을로 change. 걷다, 걷 verb stem 어 있어요. 플러스 었어요. 다 drop. 걷다, 디귿 irregular. Vowel 있어요. 리을로 change. 걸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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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돕다, 돕 verb stem 오 있어요. 플러스 었어요. 다 drop. 이건 비읍 irregular 예요. 비읍 irregular는 vowel 맞나요? 비읍 drop. 여기 오 있어요. 오 add. 오 엇 같이 써요. 도 왔어요 해요. 여기 오예요. 그래서 엇 만나지 않아요. 앗 만나요. 아, 오, 아, 오예요. 그럼 앗 만나요. 도왔어요. 이렇게 써요. 도왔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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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, 하다 verb예요. 했어요. 노래하다, 노래했어요. 공부하다, 공부했어요. 운동하다, 운동했어요. 게임하다, 게임했어요. 청소하다, 청소했어요. 화장하다, 화장했어요. 설거지하다, 설거지했어요. 그럼 따라해보세요. 어제 경복궁에 갔어요? 어제 yesterday. 어제 경복궁에 갔어요? 네, 경복궁에 갔어요.
어제 어디에 갔어요? 헬스장에 갔어요. 어제 뭐 했어요? 필라테스 했어요. 주말에, weekend, 주말에 뭐 했어요? 영화를 봤어요. 여러분, 오늘도 재미있었어요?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